내놓을 만한 이유가 있어서 한 건 아니에요. 제가 사람들이 8, 9시에 퇴근을 하는 삶이 힘들 것 같아서 대학에 남았습니다.
재미없어. 내놓을 만한 <laughs> 이유가 없어. 음, 음.
이거는 <laughs> 원래 저게 정상 순환이라면 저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바르면 안 된다.
아, 아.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결희입니다. 피부과 전문의 허영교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의 피부과 교수로 있는 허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신경외과 또 인턴을 돌 때 제가 오래 서 있으면 약간 속이 미식거리고
응. 아, 응. 수술방에 들어가면은 긴장한 상태에서 오래 서 있으면은 쓰러지는 사람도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있었어?
네네. 네, 그러기 직전까지 가서 아, 이거 오래 서 있는 과는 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면서 좀 넉넉히 지냈는데 피부과 과장님이 apply 해보라고 하셔서
어. 응. 응. 지금 허영교수님은 개인 병원에 계시는 게 아니라 대학병원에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용조용 <laughs> 말씀하시는 거예요. 피부과면은 개인 병원 나오면 돈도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왜 대학병원에 남기로 결정하신 거예요?
내놓을 만한 이유가 있어서 한 건 아니에요. 제가 4년차 때 세상 사람들이 4년차 때쯤 개업한 선생님들이 어떻게 지내시나 봤더니 너무 늦게 끝나는 거예요.
재미없어. 내놓을 만한 <laughs> 이유가 없어. 응.
이제 와서 다시 8, 9시에 퇴근을 하는 삶이 힘들 것 같아서 대학에 남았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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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는
내가 저번에 한번 피부과에 갔는데 원장님이 VIP가 오신다 그러니까 원래 문 닫는 시간이 지나도 직원을 다 보내고 환자를 혼자 받더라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미용을 하고 싶으신데 아파서 중간에 나오는 건 되지만 얼굴 예쁘게 하고 몸에 예쁘게 한다고 중간에 나가는 건 그렇잖아요.
응.
회사 끝나고 가셔야 되는데 성형이나 피부과 의원은 좀 늦게까지 하는 게 환자들한테 좋죠.
응. 응. 그게 싫었다.
저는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허영교수님 이름도 되게 특이하잖아요. 어.
발표를 많이 당했고요. 중고등학교 때 선생님들이 시킬 사람 없으면 저 시켜가지고 우리나라는 좀 특히 좀 많이 다른데요.
어. 응, 응.
가까이 있는 병원에서는 이제 일반 환자들도 많이 보시지만은 좀 만성적으로 관리가 필요한 환자들은 많이 대학병원으로 오세요.
응. 응.
완치 목적으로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예, 관리하고 새로운 약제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약제를 쓰려면은 대학병원에 오셔서 쓰는 방법이 제일 좋기 때문에
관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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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교수님이 오시니까 내용이 좀 심도 있게 들어가게 되네요. 논문 쓰시고 연구하시는 게 일 중에 하나인데 요즘에 뭐 하세요?
아토피 피부염에 관한 연구를 하고 있고 밤근무를 하기 싫어가지고 지금 대학에 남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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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해야 할 일들이 또 따로 있는데 <laughs> 논문도 써야 되고 연구도 해야 되고 특히 이제 학생들 가르치는 게 이제 학교의 가장 중요한 의무이자 책임이잖아요.
<laughs> 응. <clears throat> 응. 응.
그러니까 학생들도 잘 가르쳐야 되고.
응.
춘천에 살고 지금 직장을 가진 지가 12, 3년 된 것 같네요.
응. 그러니까 춘천의 닭갈비는 다른가?
네. 춘천의 맛갈비는 자기 들리는 집이 제일 맛있어요.
응.
우리 학교 다닐 때는 학교 앞에 일미 닭갈비도 냉이를 넣어준 닭갈비집, 그 집이 저는 되게 좋았고, 이제 그 집 입맛에 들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고 거기가 맛있다고 추천하는 집에 가도 입맛이 안 변하더라고요.
응. 응. 일미. 일미 닭갈비. 냉이. 아, 너 그 집을 좋아했니? 응, 응. 응, 응.
숯불 닭갈비도 맛있어요. 숯불 닭갈비는 그냥 웬만큼 어디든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응, 응.
막국수도 너무 맛있고, 처음에 막국수 무슨 맛으로 먹나 싶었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응. 맞아.
자꾸 생각나요.
맞아, 맞아. 맞아. 막국수 맛집.
샘터 있는데 서울에 분점도 있다고 합니다.
응. 아, 그래?
네.
닭갈비, 막국수, 춘천 대표적인 음식 말고 또 맛집 있어?
고기도 괜찮아요. 강원도니까 횡성, 홍천에서 고기를 떼오시는지 고기도 맛있고요.
응.
사실 근데 나이 들어서 먹으니까 다 그거 그거고요.
<laughs> 여러분, 이래야 살이 안 쪄요.
그런 게 맛있습니다. 골프도 가끔 치고요. 노래도 가끔 배우고.
노래를 배운다고? 너 뭐 주부 <laughs>
네네네. 아니에요.
노래교실 이런 거 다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가끔 선생님.
뭐 성악 이런 거?
네.
아, 진짜로?
네네.
너랑 절대 안 어울리는데?
절대요?
응. 예과 때 술을 먹으러 가면 얘한테 민증 검사를 했어. 진짜로. 거의 본과 1학년 때까지, 그치? 중학생으로 보고 막 엄청 어리게, 응, 중학생으로 보고 그랬단 말이야.
네. 중학생.
학생 강의는 어때?
만약에 교수가 되더라도 강의에 대한 부담이 되게 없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제가 강원대학교에 처음에 갔을 때 피부과 전문의는 저 하나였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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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제가 피부과를 다 가르쳐야 되는 거죠. 처음에는 이걸 진짜 내가 가르칠 자격이 되나 하고 걱정도 되고 그랬는데, 좀 열심히 가르치니까 가르치는 재미가 또 있고, 피부과가 나중에 나가서 도움이 되게 많이 되는 과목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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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응.
나중에 이제 개업을 하거나 그럴 때 자잘하게 이제 환자들이 많이 물어보고 가족들도 물어보고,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나의 피부관리 비밀은 세수를 잘 안 하는 것이다.
네, 그거 굉장히 좋아요.
진짜로?
세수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아, 진짜로?
예, 세수는 그냥 물 세안으로 화장을 하는 사람들은 클렌저를 한 번은 해야 되겠지만 안 하는 사람들은 아주 지성이 아닌 이상은 그냥 물 세안 두 번이면 사실 충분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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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진짜로?
네네네네.
그러면 선생님도 진짜 그렇게 관리하세요? 뭐 많이 안 바르고?
네.
크림 하나 정도?
네, 크림이랑 선크림을 바르죠.
응. 진짜 나 뭐 많이 바르는데.
알죠?
나는 이미 피부 장벽이 다, <laughs> 장벽이 없어.
장벽이 없고 화장품으로 채워져 있죠.
어, 화장도 엄청, 어, 그렇지. 화장도 열심히 하고, 나 지우기도 열심히 하고, 또 막 열심히 발라.
네.
사람 몸 자체가 자기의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장벽을 워낙에 만드는 거지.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럼요. 그럼요. 잘 만들죠. 그리고 화장품 열심히 쓰는 여자보다 같은 나이 남자가 훨씬 피부가 좋아요.
아, 응, 응.
안 닦고 안 바르시지만 피부 되게 좋으세요.
나는 맨날 뭐 하는데.
원래 저게 정상 휴먼이라면 다 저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바르면 안 된다는 거죠.
아, 아.
저는 그냥 일반적인 거 써요.
어떤 거?
그냥 마트에서 파는 N사 제품이나 세안을 할 때 폼을 만들어가지고 세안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폼을 손에서 이미 만들어서 하라고?
그렇죠, 그렇죠. 얼굴에 이제 막 갖다 문지르면 이제 원래 날아가야 되는 각질뿐만 아니라 다른 애들도 같이 날아가니까 그냥 피부는 최대한 그냥 곱게 안 만지는 게 제일 좋고요.
왜? 그게 뭐가 틀려?
우리나라 사람들 때밀기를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몸도 당연히 밀고 얼굴에 있는 각질도 참을 수가 없어 해서 엄청 막 문질러서 밀어요.
나 스티머 샀거든.
밀고 저걸로도 스티머를 사서 각질을, <gasps> 네, 안 좋습니다.
사서 해. 스팀을 해. 불리지. 그 다음에 화장을 지우고. <laughs> 안 좋아.
네. 안 좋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막 없애고 또 다시 막 바르는 거지.
네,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인공으로. 그치?
네, 네, 네.
근데 그냥 두는 것이 제일 좋다.
네, 그냥 두는 것이 알아서 떨어져 나가고 알아서 만들어져요.
아하.
그러니까
근데 화장할 때 잘 안 먹고. 응.
화장이 안 먹는 게 굉장히 불편한데 그게 한 3개월 정도면 이 몸에서 다 해내요.
응. 아, 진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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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는 파운데이션으로 다 완전 하얗게 만든 다음에 음영을 다시 주고 이렇게 <laughs> 화장을 한단 말이야.
네.
<laughs>
못 고쳐요, 이거는.
제가 이제 얼굴도 건성이지만 몸도 건성이란 말이에요.
네, 네, 네.
저는 막 다리 이런 데 피가 나도록 긁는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안 씻어야 됩니다.
<laughs>
그게 희열이 있어요, 사실. 추운 데 있다가 따뜻한 데 와가지고 뜨거운 물로 오래 샤워를 하면은 너무 개운하고 몸도 막 풀리는 것 같고 굉장히 좋지만 사실은 그 뜨거운 물이 피부에 있는 유분과 수분을 다 빼버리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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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는 샤워를 할 때는 가볍게 미지근한 물로 한 5분, 10분 이내에 그냥 빨리 후딱 끝내고 물기가 살짝 남은 상태에서 보습제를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응, 응, 응. 아하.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오래 씻는 게 되게 문제고요.
응, 응.
때밀고 탕에 들어가는 거 좋아하고.
탕에 들어가는 것도 안 좋아?
그럼요. 탕에 정 들어가서 반신욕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10분 이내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응. 근데 이렇게 피곤하고 그런데 뜨거운 물로 샤워하고 그러면 너무 기분이 좋은데.
네. 그러니까 계속 긁으시죠.
<laughs> 그래도 진짜 저는 피가 나게 긁거든요. 나는 밤에 자다 일어난 적도 <laughs> 너무 가려워서 다시 로션 바르고 다시 자.
레지던트 1년차 때인가 여의사 숙소에서 옆 침대를 썼어요. 근데 긁는 소리 때문에 진짜 잠에서 깼어요. 집에 가면은 이제 애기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죠.
응,
애기가 지금 우리나라 나이로 9살 딸이 있고 7살짜리 아들이 하나 있어요.
응,
애기들이랑 놀고 혼내고 하다 보면은 저녁이 다 갑니다.
응,
그리고 이제 요새는 애기들이 또 배울 것도 있고 이러니까 숙제도 해야 되고 누구 만나면 피부를 싹 훑어보고 그냥 마음속으로 말해요.
응, 응,
아, 저 얼굴에 뭐가 있구나.
응, 응,
그렇죠. 피부는 이제 일단 흉터가 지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응,
이렇게 염증 같은 게 생기면은 그거를 손으로 만지고 그러는 게 굉장히 안 좋고요.
응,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받으시거나 약을 드셔가지고 빨리 염증을 없애서 흉이 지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일단 흉터가 남게 되면은 어떤 방법을 써도 예전처럼 완전히 복구가 되기는 힘들기 때문에 흉터가 남지 않게 관리를 하시고 각질 제거 안 하시면 됩니다.
응, 응, 응. 대학병원에 계신 선생님을 모시고 이렇게 얘기를 나눠봐서 더 뜻깊었던 것 같고, 선생님 오늘 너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네.
응. 오늘 나름대로 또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결희TV 많이 사랑해주세요.
바이.